쏙, 착, 끝. 안녕하세요, 흙이보배다입니다. 일단 자구를 수확하러 가실까요? 으로 띄워주시면 돼요. 될 수 있으면 껍질을 좀 벗겨주시고요. 꼭 벗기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껍질이 썩으면서 곰팡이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, 그리고 뿌리가 잘 나올 수 있어요, 벗겨주시면. 알로카시아는 자구든 유묘든 성체든 그냥 배흙에 심으시면 돼요. 이렇게 부어놓고 대충 털어주시고 손가락을 하나 꾹 자구를 쏙 다시 착, 끝. 물만 주시면 됩니다. 입자가 큰 코코칩도 있고 바크도 간혹 있는데 이거는 유묘를 심던 자구를 심던 상관이 없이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큰 게 올라가 있으면은 새싹이 못 올라오지 않냐, 새싹은 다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세요. 물을 주시고 나서 음, 저는 그냥 실습에서 케어를 해서 자구를 틔우고 있습니다. 어, 실습에서 케어한 걸 하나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흙이보배다에 심어서 나오게 된 알로카시아입니다. 요 자구를 심으실 때 보통은 요런 작은 분에다 심으시는데 이게 작을 필요는 없어요. 좀 커도 돼요. 일단 흙이 좋으면 이 작은 데에 심어서 저면을 해놓나 큰 데에 심어서 물을 말려주나 어차피 그거나 그거나거든요.
작은 화분에 있어도 뭐 매일 물 주면 과습이 오는 거고, 좀 큰 화분에 심어도 자기가 물 주기 관리를 잘 하면 과습이 안 오는 거네요.
예, 그렇죠. 맞아요.
네.
똑같아요. 그래서 굳이 작은 데 심어서 나중에 또 옮겨 심고 옮겨 심고 하는 것보다 저는 아예 큰 화분에 심어서 요 정도 사이즈가 됐을 때 이제 판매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. 요 칠 센티미터 분에다가 심어서 자구를 케어하고 있습니다.
자구랑 유묘를 작으니까 이런 사이즈에 많이 심으시는데, 그러다 얘가 금방 자라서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게 되면 몸살을 또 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몸살을 할 수도 있죠.
어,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정답은 없지만 유묘는 성체보다도 더 연약하고 더 조심스러운데 굳이 분갈이를 여러 번 하지 않고 한 번이라도 횟수를 줄여주면 네, 훨씬 더 식물에게 데미지가 없을 수는 있겠네요.
예, 그게 최고입니다. 그렇죠. 데미지가 없이 이렇게 잘 자라게 돼요. 네, 첫 잎, 두 번째 잎, 세 번째 잎, 네 번째 잎, 다섯 번째. 그래서 저는 약간 큰 슬립분을 자구 심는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. 예, 흙이보배다가 사용하는 제일 작은 화분은 이건데 요것도 가끔은 사용을 해요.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.
알로카시아 블랙벨벳 핑크 바리에가타네요.
네, 칠 센티미터 슬립분이에요. 그러니까 화분의 사이즈보다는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, 너무 작은 화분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적당한 크기에 심으시면 돼요. 물론 여기다가도 충분히 심으실 수 있죠. 자, 또 하나 또 퍼서 가운데 손가락 하나 꾹 쏙 심어주시면 됩니다.